야숨이 너무 고여서 모험하는 느낌이 좀 안 들 때는 미니맵 꺼두고 플레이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십시오. 저만 하기 아시, 저만 하기 억울하니까. 하, 근데 필로네가 여기로 가는 게 맞아? 진짜 찐으로 모험하는 기분 난다. 지도 없이 다니니까. 여기서 아, 나 스태미나가 너무 없는데 여기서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? 무리 무리예요? 아, 진짜 무리긴 하다. 근데 링크야. <laughs> 야, 링크야, 네가 이렇게 힘들게 산다. 어, 잠깐만. 아, 비 오는 거 아니야? 비 오지 마, 제발. 제발. 할 수 있다, 링크! 링크! 안 돼! <laughs> 나한테 억까하지 마, 비 오자. 아, 왜 비 와? 이 상태로 비 버텨야 돼? 다른 방향을 생각해보자. 다른 방향을 생각해보자. 가자. 링크야, 이 방법은 아닌 것 같아. 이 방법은 아니야. 아닌 거는 빨리, 아닌 거는 빨리, 빨리 그거 합시다. 빨리 포기합시다. 안, 아니다고 생각하는 건 빨리 포기해야 되거든요. 어, 어, 괜찮아. 괜찮아. 니들끼리 살아, 제발. 니들끼리 살아. 관심 없어, 나는. 타일리아 대교에 몹이 진짜 많아서 빡세요. 근데 하지만 정면 돌파다. 하지만 나는 정면 돌파다. <gasps> 와, 진짜 근데 그 와중에 배경 때문에 감탄하게 되는데? <laughs> 뛰어. 뛰어. 필로네! I found 필로네! I found it! I found it! 필로네다! 필로네다! 필로네를 향해서 가자. 원래 이게 지나가는 길에 야생마를 발견해서 야생마를 길들이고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이런 게 야숨의 맛 아니겠습니까? 얼룩이를 잡자. 어, 그치. 역시 얼룩이를 잡아야 돼. 캔디바. 새로운 캔디네요. 너를 등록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필로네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자. 아, no! 미안해. 너는 믿을 수 있니? 말이 되살아난다니. <laughs> 그럴 리가 없어. 안 돼. 야, 이런 대답하면 안 돼, 링크야. 이건 진짜 인성, 이건 정말 인성 선택지다. 내가 아무리, <laughs> 내가 아무리 인성, 인성 플레이 한다고 해도 이건 좀 그렇다. 기적은 일어나. 기적은 일어나. 고마워. 나도 기적을 믿어볼게. 아니, 에마가 죽었다는데. 가자. 가자. 아, 가자. 가자. 캔디! 캔디 가자. 캔디! Let's go! 캔디! 못 가겠어? 못 가겠어? 여기는 잘 못 가네? 아, 여기는 <gasps> 캔디야 미안해! 그치만 나도 살아야 돼. 캔디야 미안해. 캔디야 미안해. 아, 잠깐만. 나 너무 너무 미안하다. 아니! 오지마. 캔디야 미안해. 마실한테 혼나겠다. 캔디야 즐거. 아! 캔디야 즐거웠어. 캔디야 그동안 즐거웠어. 미안해.
트트트트 탑 좀 더 가야 돼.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니, 나는 신기한 게 여러분들도 이 지형을 다 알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. <laughs> 여러분들도 그냥 지형을 딱 착 보자마자 알잖아요. 보자마자 아는 게 너무 웃기다. 나온 지 좀 오래돼서. 그니까요. 근데 나온 지 좀 오래돼도 한, 한두 회차만 했으면 몰랐을 수도 있는데. <laughs> 이 오타쿠들 다 알고 있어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남부 순환로는 못타도 하이랄 도로는 잘 탄다고요. <laughs> 아, 진짜 저 길 치인 거 치고 이 정도면 길 엄청 잘 찾는 거예요. 진짜 이거는 애정으로 찾는 거다, 솔직히. 가장 성능 좋다고 생각되는 의상 세트요? 아, 그거. 야만족 세트. 그니셋도 예쁘지. 그니셋, 그니셋 좋죠. 그니셋 디자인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링크는 근위병 시절에 그니셋 입고 다녔을까? 옛날 과거 모습에는 연걸옷이랑 갑옷밖에 없어가지고. 빠밤 팜. 와, 지도 완전 많이 뚫렸다. 야, 많이 뚫리면 뭐해. 어차피 난 못 봐, 지도. 어차피 나는 지도 못 봐. 지도고 뭐고 어차피 난 못 본다고. 자, 여기 있는 친구. 그냥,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? 그냥 가면 될 것 같아. 그냥 자, 자, 이렇게 계속 가다가, 계속 가다가, 어, 이, 이때, 이때 가는 거야. 이때. 이때 가서, 이때 가서 여기 이렇게. 여기도 갈 때, 얼른 가, 얼른 가. 아! 여기도, 여기도, 여기도 가려질 때, 저기서 가려질 때, 얼른 가는 거야. 이거 역방향인데 런닝머신 되게 잘 탄다, 링크. 역방향인데 런닝머신 왜 이렇게 잘 타? 아, 그러네. <laughs> 나 오늘 또 런닝머신 타고 왔는데 생각해보니 런닝머신 원래 역방향이죠? 많이 왔다, 그쵸? 이거 폭탄 터뜨리면은 도미노처럼 무너지지 않았나? 이게 한 번씩 움직여, 내가 알기로는. 이렇게 건들잖아요? 어, 이렇게. 어, 이렇게. 그렇지, 그렇지. 도미노처럼 움직이니까 아이스메이커를 만들어서 갑시다. 이거 처음 알았어요. 저도, 저도 아, 진짜 한참 만에 알았어요. 저, 나 진짜 한참 만에 알았어, 이거. 링크 되게 무서운 게, 내가 이거 저번에도 얘기했었나? 이가단 한 명만 처치하고 나머지는 겁줘서 돌려보내잖아요. 이 장면 약간 링크 좀 멋있는데 무서운 거였어. 너네도 한 번만 더 달려들면 너네도 쟤처럼 된다. 약간 그런 느낌으로 위협 준 거죠?
어?
어? 어, 어떡하지? 보에가 말을 걸었어. 진정해, 포드머. 그러니까 우선 인사부터.
사바사바.
사바사바. 아, 안녕하세요. 전 포드머라고 해요. 처음 본 순간 결정했어요. 괜찮다면 절 당신의 운명의 부하이로 삼아주시지 않겠어요? <laughs> 운명을 느꼈어요. 뭐야, 링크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임자가 있어서. 제 임자가 있어서.
어?
아, 그래? 그럼 더 이상 볼 일은 없어. 어, 뭐야, 이렇게 바로 돌아선다고? 네가 내 운명의 부호이가 되어줄 셈이야? 운명을 느꼈어요.
정말 부하바의 말씀대로야. 내가 바빠서 말이야. 저쪽으로 가줄래? 아, 뭐야, 어쩌자는 거야. <laughs> 어쩌자는 거야. 얘 약간 자존심 상했다 지금. 내가 좀 거절해가지고. 어, 뭐라고? 언니 날씬한데 배가 나왔네? 배, 배가 나왔다니요. <laughs> 배가 어디가 나와요? 그래도 버섯은 건강식이니까 아무리 먹어도 걱정할 필요 없어. 배가 나왔다니! 이건 복근이야. 배가 나온 게 아니라. 다 사버리면은 얘가 아마 대사가 있을걸? 바싹. 미인에게만 보이는 신비한 버섯 있어요. <laughs> 미인에게만 보이는 신비한 버섯 있대. 재고 다 떨어지니까 이런 식으로 장사를? 미인에게만 보인다는 버섯. 조금 보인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돼요. 하일리아의 부하인가, 사보타. 미인에게만 보이는 버섯이라니. 나는 전혀 안 보이는데. 혹시 자네는 보이나? 보여요. 그게 정말인가? 나는 완전히 아주가 물건이 떨어진 걸 얼버무리려고 농담을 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, 어, 완전 맞아요. 완전 맞아요. <gasps> 루주다. 루주 오랜만이야.
うん。
루주, 겔드의 족장.
旅の者か。わらわに何か。ほう、珍しいものを持っておるようだな。
루주 근데 어린 나이 치고 되게 말투가 우아해서 약간 포스 있어요, 되게. 어, 아무리 어려도 그 왕족 특유 포스가 있어. 사실 나브리스의 번개에 유일하게 대항할 수 있는 겔드족의 보물 네 명의 투구를 어처구니 없게도 도적들에게 도난당하고 말았다. 그러게 왜 이런 데다 둬. 아 진짜 왜 이런 데다가 두니까 당연히 뺏기지. <laughs> 좀 손댈 수 없는 곳에 놨어야지. <laughs> 아 맞네. 구슬도 뺏기네. 그쵸? 사보타. 어때 이 립스틱? 나한테서 연애운이 느껴지지? 핑크색을 몸에 지니면 연애운이 상승한대. 상승하면 어떻게 되나요?
에?
그건 이제부터 공부할 거야. 아무튼 내려가는 것보다 상승하는 게 좋을 거 아니야. 립스틱뿐만이 아니라 신발에 옷에 모든 거, 머리끈에 온통 핑크로 다 둘렀는데? 연애운이 상승한대요. 핑크색을 몸에 두르고 있으면.